안녕하세요. SG경제연구소의 김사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한네트에 대해서 분석을 하고 향후 대응 전략까지 수립해드리겠습니다. 특히 최근에 공개해드리고 있는 선도 세력의 비하인드 스토리, 아주 많은 분들이 활용을 하면서 호평을 해주고 계시죠. 이 비하인드 스토리는 극히 한정된 극소수만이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나도는 찌라시 수준의 정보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보의 질이 높은 편입니다. 따라서 목표가 설정을 비롯해서 선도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으로 큰 도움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런 내용을 이 영상에서 공개적으로 노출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죠. 따라서 비하인드 스토리가 필요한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010-7608-1346으로 보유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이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사실 모든 종목에 대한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만 김사부가 30년이 넘는 업력을 바탕으로 해서 시장의 주요 종목들, 특히 세력들이 움직이는 세력주에 대한 것들은 대부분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확보를 하고 있으니까 많이 활용을 해서 좋은 결과를 거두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또 눌러주시고 한네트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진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추석 연휴가 끝난 이후 증시 상당히 좋지 않습니다. 코스피와 코스닥 모두 200일 이동평균선, 장기 이동평균선인 200일 이동평균선을 하회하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서도 한네트 상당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죠. 현재 24%나 상승하면서 5,580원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일단 이 한네트 홈페이지 보입니다만은 좀 홈페이지가 좀 상당히 좀 요즘 같이 새롭게 단장을 한번 했으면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 아무튼 이 한네트 나오는 대로 1990년대 그 한국 컴퓨터의 VAN 밴 사업으로 출발해서 97년에 그 밴 사업을 목적으로 한국 컴퓨터에서 독립을 한 그런 업체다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주요 사업은 그 점의 현금 자동 지급기, 즉 CD 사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현금 서비스, 현금 자동 지급기 사업인데 사실상 그 키오스크 관련주기도 하고, 또 CBDC 관련주기도 하죠. 오늘 이 키오스크 관련주들의 강세가 상당히 좀 돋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금융권 사업자가 현금 자동 지급기 시장을 주도하는 가운데서 동사 같은 경우는 금융권이 진출하지 않은 지하철역이라든가 또 대형 유통점, 편의점, 휴게소 등 이런 공공장소를 중심으로 해서 CD를 설치해서 꾸준하게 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용카드 활성화와 더불어서 주 5일 근무제 그 시행 확대로 현금 입출금 수요가 늘어나면서 일단 이 CD 시장이 점진적으로 성장하는 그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일단 그 이런 측면에서 동사 나름대로 안정적인 그 일단 그 수익성을 유지하고 있다. 물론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본다라면 아주 그다지 뛰어난 그런 상태는 아니지만 흑자 기조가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도 하죠. 매출액이 해마다 좀 그 일정 수준의 모습들을 변동성이 크지 않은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200억대 초중반에 일단 그 매출을 기록을 하고 있고 영업이익도 역시나 뭐 20억대 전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상반기 동안에 19억 정도 현재 영업이익을 달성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절대적으로 펀더멘탈적인 측면에서 그렇게 큰 메리트는 있지는 않다라 보여집니다. 다만 유보율이 500%고 부채비율은 45%라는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재무 구조는 나름대로 그나마 일단 그 큰 무리가 없는 수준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수급 측면에서 보게 되면 일단 기관 투자가들은 매매가 거의 없는 종목이고 외국인 투자가들이 매도를 지속을 한 반면에 개인 중심으로 해서 매수가 이어져 왔습니다만은 수량 자체가 뭐 많지는 않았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할 정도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일단 그 키오스크 관련주이기도 하고 CBDC 관련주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일단 이 디지털 그 중앙은행 그 디지털 화폐 관련해서 앞으로 상당히 또 그 중장기적인 측면에서는 한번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런 부분들까지는 시간이 좀 더 걸리기 때문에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일단은 그 일시적인 그 반등 정도로 해석을 하면서 대응을 해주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현재 가격대가 매물 분포상으로 볼 때 현재 가격대가 1차적으로 매물이 집중되어 있는 구간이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이어진다 하더라도 6,500원대를 추구해서 매물이 다음으로 포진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 있다. 따라서 상승을 할 때마다 매물 부담들이 높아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주봉의 흐름상으로 볼 때도 아직까지는 여전히 하락 추세선상의 저항을 극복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상단에 그 포진되어 있는 그 중장기 이동평균선의 저항에 대한 부담들이 상당히 두텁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일단 7,000원대 저항에 대한 부담들은 상당히 좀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추가 상승 시마다 역시나 일단 그 지난번에 고점에서 제대로 매도를 하지 못해서 물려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이번에 상승을 시도할 때를 이용해서 매도 포인트를 또 잡아주는 그런 전략들이 필요해 보인다고 했습니다. 최근 시장의 특징 중에 하나가 일단 그 섹터별로 또 주요 테마별로 이슈에 따라서 이런 이슈가 형성이 될 때를 이용을 해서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해서 빠른 순환매가 펼쳐지고 있다. 순환매가 일단 하루 이틀, 길게는 사흘 정도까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은 대부분 하루 이틀 정도의 빠른 순환매 정도에 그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되겠죠. 따라서 이 종목도 역시 이런 측면에서 대응을 해야 되겠는데 현재 5,600원을 기록하고 있는데 5,600원부터 오늘 상한가 5,850원이죠. 5,850원이 상한가인데 오늘 기본적으로 보유 물량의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해야 되겠다. 50% 정도는 오늘 매도를 하자. 상한가까지, 현재 가격대부터 상한가까지 절반 정도는 매도를 하고, 만약에 이제 내일도 상승세가 이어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준다. 앞에서 언급을 해드렸다시피 최근에 시장 여러분들이 이슈에 따라서 빠른 순환매가 진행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내일도 상승세가 이어진다고 한다라면 6,000원대에서 7,000원 사이. 아까 7,000원대의 저항에 대한 부담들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7,000원 사이, 6,000원에서 7,000원 사이는 나머지 물량들도 모두 정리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직까지 이 한네트를 비롯해서 CDBC 관련주들, CBDC 관련주들, 그리고 또 뭐 키오스크 관련주들, 이런 종목들이 추세적으로 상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은 아니다라는 측면에서 본격적으로 이들 종목들이 그 시장의 전면에 부각이 되면서 기조적인 상승을 이끌까지는 시간이 좀 필요하다는 측면을 감안해서 이번 반등을 교체 매매 타이밍으로 잡아가는 것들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과연 또 어떤 종목에 대해서 매수를 할 것인가, 이런 부분들이 관건인데, 오늘 우리 시청자들께서 이제 4분기 시장밖에 오래 남지 않았습니다만 4분기에 기본적으로 한 더블 정도 가량의 수익을 올릴 종목까지도 준비를 해왔습니다. 이 교체 매매할 종목을 준비를 해왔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종목은 인도 시장에서 앞으로 큰 모멘텀이 있을 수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사실 중국 시장의 그 대안으로 부각이 되는 것이 인도 시장에 따라서 글로벌 제조업체들이 인도 공략에 일단 공을 들여나가는 그런 상황이 있는데, 동사의 경우에 인도 시장에서 앞으로 상당히 큰 수혜를 입을 수 있는 종목이고, 그리고 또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를 캐치한 선도 세력들 바닥권의 매집 흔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따라서 4분기 이제 그 주가 폭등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현재 시점에서는 마지막 눌림목을 이용해서 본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 되겠다라는 점부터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우선 이 반도체라든가 또 그 디스플레이 관련 주기도 한데, 일단 그 바이오 장비라든가 2차 전지 그리고 또 로봇 사업 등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죠. 일단 상당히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섹터들로 사업 다각화를 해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새로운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사실 올 상반기 기준으로 매출 비중을 볼 때는 디스플레이 장비가 37% 정도로 가장 높은 편이고, 그리고 또 반도체 장비 등이 한 22%, 그리고 바이오 진단 키트 장비가 한 30% 정도, 2차 전지가 한 4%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사실 2차 전지 비중이 현재는 가장 적은 편입니다만 앞으로 이 부분에서 2차 전지라든가 로봇 부분에서의 성장이 기대가 되고 있죠. 이 펀더멘탈적인 측면도 체크를 해봐야 되겠는데요. 사실 이 펀더멘탈적인 측면을 보면 실적에서 지난해는 매출이 크게 늘어나면서 1,430억 대 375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기록하면서 흑자 전환을 이끌어냈죠, 지난해. 하지만 올해는 여전히 흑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매출도 줄어들고 또 영업이익도 좀 큰 폭으로 좀 감소를 하고 있는데, 이는 성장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올해 그 실적들이 좀 상반기 부진했던 것은 무엇보다도 동사의 주력 부분이죠. 반도체라든가 디스플레이 이 업황들이 위축이 됐기 때문에 이에 따른 그 업황 둔화로 인한 그 장비 수요가 둔화되면서 나타났다는 점, 그리고 또 진단키트 쪽도 코로나19가 좀 일단락이 되면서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되면서 진단키트 장비도 수요가 둔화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나타난 그런 흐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일단 현재는 그 반도체 업황의 저점을 통과하면서 서서히 회복 추세로 진입들을 시도하는 가운데서 2차 전지 부분이 앞으로 본격적인 성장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2차 전지와 함께 로봇 부분이 본격적인 성장을 이끌어 나갈 것이다. 따라서 올해 이제 하반기부터 서서히 변화가 되면서 내년도 들어서는 아주 큰 폭의 개선들을 이끌어낼 수가 있지 않겠는가 보여집니다. 특히나 재무구조 아주 좋습니다. 재무구조. 유보율은 현재 1900% 정도 가량이 되는 반면에 부채비는 20%밖에 되지 않아서 실질적으로 현재 동사에게는 무차입 경영을 하고 있다 할 정도로 재무구조가 아주 뛰어난 상태에 있죠. 따라서 올해 상반기 실적에 대한 둔화는 앞으로 추가적으로 성장을 위한 성장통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2차 전지 부분에 대한 것들을 좀 강조를 해드리고 있죠. 사실 그 동사는 지난 2021년도에도 이스라엘에 개발을 두고 있는 초고속 충전 전기 자동차 리튬이온 배터리 개발업체에 투자를 하기로 했었는데, 이에 의해서 계속 2차 전지 업체 지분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도 국내 2차 전지 업체에 지분 51%를 취득을 하면서 본격적인 2차 전지 사업으로 사업 다각화를 추진하고 있는데요. 올해 들어서는 이 테슬라라든가 또 BMW, 포드, GM 등 세계 유수의 자동차 제조업체 배터리를 공급하고 있는 업체에 지분을 20%를 또 취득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와 함께 동사가 현재 100%의 지분을 보유하는 투자 자회사가 일단 이 업체에 투자한 지분까지 포함을 하면은 한 30% 이상의 지분을 확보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2대 주주 위치를 이제 차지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이렇게 투자한 기업이 인도에서 본격적으로 이제 투자 집행에 나서고 있는 그런 상태에 있는데, 현재 그 인도의 그 전체 그 전기차 판매량은 전체 차량에서 한 1.3% 정도에 불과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만은, 그 인도 시장은 결국에 전체적으로 뭐 전기차 생산이라든가 구매에 대해서 매력적인 인센티브를 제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배터리 제조 기업들도 인도 투자를 적극적으로 해 나가고 있는 과정에 있죠. 따라서 2021년부터 2030년까지의 연평균 성장률이 한 90% 될 것이다. 이런 측면에서 동사 인도에서의 아주 앞으로 상당히 좀 주목이 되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 그 앞서 그 설명을 드렸던 대로 그 전략적 이대주주로 등극한 기업이 인도 내에서 2차 전지 사업에 본격적인 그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와 맞물리면서 대규모 지분법 투자이익도 기대가 되고 있죠. 그리고 또 동사의 그 2차 전지 내재화 설비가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인도 시장에서 뭐 조 단위의 수주가 이루어지지 않겠는가. 이런 기업들을 바탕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그 실적 측면에서 일단 그 변화가 나타나지 않겠는가 볼 수가 있겠는데요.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대로 일단 내년도에는 실적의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퀀텀 점프. 아주 뭐 폭발적으로 기업이 변신을 하는 그런 그 계기가 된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기술적인 측면에서도 현재 역사적인 바닥을 다져나가고 있고 세력의 매집 흔적이 포착이 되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는데 차트를 한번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죠. 일단 그림에서 딱 보면 뭔가 세력들의 움직임이 좀 느껴지는 그런 것들을 아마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일단 역사적인 바닥을 했었는데 동사는 5,000원대를 추구해서 고비 고비 때마다 지지와 저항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과거에 본격적으로 급등을 하는 당시에 2000년도 당시에는 일단 5,000원대가 일시적인 저항선으로 작용을 하기도 했다가 결국에 돌파를 하면서 급등세가 펼쳐졌죠. 당시만 하더라도 2015년도였습니다. 2015년도였던데 일단 주가가 2,000원대에 머물렀던 주가가 결국에 2017년도에는 28,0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0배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을 했죠. 이후로 계속해서 이제 그 중간중간 고비 때마다 동사의 경우에 이렇게 5,000원대가 역시 상당한 지선을 받쳐줬는데, 일단 올해도 역시 그 5,000원대 지지로 확보한 이후에 한 단계 레벨 업이 된 상태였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거래량을 보세요. 거래량. 당시 2015년도에도 거래량이 집중적으로 수반되면서 아주 폭등 랠리가 펼쳐졌고 현재도 거래량이 상당히 수반이 되고 있죠. 이것들이 앞서 언급을 했던 대로 일단 무엇보다도 이 세력들의 그 세력들이 선취매에 나섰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 내년도 인도 시장의 성장과 함께 폭발적으로 이렇게 퀀텀 점프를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를 먼저 파악을 하고서 선취매에 나선 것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기술적인 측면에서 보면 앞으로 거래량만 한 번 더 늘어나면 본격적으로 랠리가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현재 그 전체적인 시장의 조정 흐름과 맞물리면서 동사도 현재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런 막바지 눌림목을 이용해서 매수에 나서야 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중은 얼마 정도를 실어둬야 되느냐? 이 비중이 중요하겠는데 사실 여러 차례 김사부가 강조를 해드린 것이 있죠. 일단 리스크 관리를 한다고 해서 종목별로 뭐 5%, 10% 비중으로 투자를 하면서 계좌에 7, 8종목씩 가지고 있는 분들, 또 특히 심지어는 10개 이상씩 종목들을 보유한 분들, 이런 분들 종목 관리도 어렵고 실질적으로 크게 계좌에 플러스가 나기가 쉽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분들이라면 종목 수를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최소한 지켜야 될 원칙들이 있죠. 시장의 중심에 있는 종목들이 첫 번째고, 두 번째로는 상승을 할 명분들을 갖추고 있는 종목들, 실적이 됐든 또 M&A라든 신기술 개발이 됐든 어떤 그 모멘텀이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그 상승의 명분을 갖춘 종목. 그리고 세 번째로 가장 중요한데 세력들의 매집에 대한 흔적들이 포착이 되는 종목들, 세력들이 있어야지 아무리 명분이 있고 또 실적이 좋아도 또 어떤 그 시장의 중심에 있다 하더라도 세력들이 없는 종목들의 경우는 세력들이 있는 종목과 차이를 나타낼 수밖에 없죠. 따라서 세력들의 움직임이 포착이 된 종목들, 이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해서 압축을 하는 것들이 필요해 보이는데 동사의 경우는 내년도 퀀텀 점프가 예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따라서 명분들을 충분히 갖추고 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해서 세력들은 손침매수를 하고 있다. 거래량 측면에서 확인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런 것들을 감안할 때 기본적으로 40에서 50% 정도는 포트에 담아두셔도 좋겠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매수는 언제 가격대? 매수 가격은 언제 하냐? 현재 가격이 9,000원 정도가 됩니다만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되겠죠. 조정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분할로 매수를 해야 되는데 조금 밴드 폭을 넓게 해서 진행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000원, 7,000원까지는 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아무튼 9,000원 현재 가격도 매수를 해서 평균 매수 가격은 8,000원 정도로 맞추면 되지 않겠느냐. 사실 8,000원 정도, 8,000원에서 9,000원 사이 정도가 매수에 가장 적기다라고 보여지는데 시장에 현재 좋지 않은 부분까지 감안해서 조금 밴드폭을 낮춰드리겠으니까 참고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표 가격은 얼마 정도로 설정을 하느냐. 목표 가격대. 사실 거래량이 아주 중요하죠. 현재 보면 1차전 한 15,000원 정도 전후에서 한번 좀 부딪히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가격대 근처에 한번 좀 단기적으로 저항이 형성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은 상단에 보면 매물이 많지를 않죠. 따라서 이런 종목들은 퀀텀 점프가 확인이 되는 대로 또 인도에서의 모멘텀이 전해지는 대로 주가는 가볍게 날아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최소한 이런 종목들이 올라가게 되면 2만 원대 이상까지는 순식간에 또 치고 올라갈 수가 있다. 특히 일단 자본금이 한 60억 정도밖에 되지 않는 초소형 스몰 캡 종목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세력들이 날리는 대로 내려갈 가능성이 높겠죠. 따라서 기본적으로 최소한 2만 원대를 넘어서서 한 22,000원에서 25,000원까지는 상승을 기대해 볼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15,000원대에서 한번 잠시 출렁거리겠습니다만 궁극적으로 한번 좀 끌어올리면 일단 22,000원에서 25,000원까지의 상승 파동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따라서 이 종목 반드시 현재 포트에 편입을 시켜주셔야 되는데 포트의 종목들이 너무 많다. 이런 분들은 교체 매매를 해서 종목들을 압축을 해나가면서 이 종목은 반드시 담아두시는 것들이 필요해 보입니다. 따라서 기본적으로 뭐 100% 이상 목표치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 가지고 투자를 한다면 굉장히 앞자리 단위가 바뀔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종목 일단 반드시 일단 이번에 그 조정을 이용해서 매수에 나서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보다 좀 더 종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에 번호 나가죠. 010-7608-1346으로 수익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또 앞서 언급을 했듯이 일단 비하인드 스토리에 대한 부분들은 종목명을 문자로 주시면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요. SG경제연구소 보도를 잘 맞추면서 계좌에 빨간 분들이 계속해서 들어와 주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